얼마가 필요하냐면 오토바이가 어디 있나?
잠깐만, 잠깐만. 이 친구 뭔가 움직임이 수상하다.
1,000원.
헤드샷. 봤나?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신의 경지 발도술. Yes!
다시 갈아입어야겠다.
우가? 헤이, 뭐고 이게? 내가 공부하라고 준 돈으로 이거 이딴 옷이나 사고 말이야.
오늘 패턴 on 패턴 on 패턴 on 패턴입니다.
오늘 뭐 웨하스야 임마.
웨하스.
한번 깨물어 줄까? 마이 신발이 뭐고 이게?
딸기 맛이야.
와플입니다.
와플이가.
그러십니다.
알았다, 타라. 니 근데 오토바이 없나?
네.
살 돈 없나?
오토바이 이 시민권 하나 뺏어가지고 타야지.
마 시민권 한번 찾아보자.
마니 오토바이 있나?
있나?
마니 오토바이 없나?
마!
미안해.
미안해. 전마 없어 보인다. 야, 마 있나?
마니 가시나니 오토바이 있나?
오토바이 있나?
저 가시나가 없네.
있냐고?
미안해.
미안해. 어?
<laughs>
아! <laughs> 마, 야, 야, 우와, 먼저 갈게, 먼저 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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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라, 빨리 타라.
마, 저놈아 잡아라.
우와, 빨리 타라.
저 오토바이 있다, 오토바이다.
형님 저 왔습니다.
아!
형님 왔습니다.
아, 야, 도망가라. 아, 야, 먼저 가라, 먼저 가라.
뭔데 이 새끼가.
마, 우리 웨하스 건드리지 마라. 아, 왜, 오토바이, 오토바이.
저놈아 잡아라. 저놈아 잡았어. 저거
<laughs>
엣.
됐다.
오토바이 구했다.
잠깐만. 마! <laughs> 티켓 파나? 마!
와예.
나는 블랙으로.
알겠습니다.
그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데.
아,
마!
예.
뭐하노? 왜 인사하노? 마!
아, 햄요.
왜? 마!
아,
<laughs>
제가 잘못했습니다.
마! 마, 연체동물이가.
나 이거 타지?
<laughs> 뭐하냐?
아!
뭐하냐? 저 뭐고 저거. 야! 야! 쌍화차 내놓나, 쌍화차! 마! 쌍화차 달라고. 아! 마!
야야야야, 우가 두 개가 있는데 색깔 뭘로 정할래?
어디가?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잠깐.
아, 보고 정해볼게.
빠! 폭주족이가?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네가 더 조심해야 하는 게 좋을걸.
<laughs> 뭐야?
가나야 알아. 야, 니네 빨간 양말 안 쓰냐?
벌여 연기 난다. 저
빨간 양말 꼭 써야 됩니까?
당연하지.
이거 좀 고치고 올게요.
상징성이야, 상징성.
아따 형님.
와카노.
아, 이거 빨간 양말 그만 좀.
빠, 써라고.
알겠습니다 형님.
웨하스 쓰라고.
쓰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웨하스 뭐 다 뽀사뿌까.
딸기 맛입니다.
빨리 가면 쓰라고.
아이, 자, 썼습니다.
가면. 모자가 아니라 가면이라고. 오늘 게리모드 먼저 했어요. 진짜.
하!
아, 좋아, 좋아.
<laughs>
밟아, 밟아.
아!
넘어지면 이제 좆되는 기라. 좆되는 기라.
지금이다. 지금, 아짜, 아짜, 아짜.
잠깐. 엉덩이 쓰다듬지 마라.
<laughs>
성희롱으로 고소할 거야. 아, 됐다. 아, 잠깐만.
아!
야, 우리 전부 저거 타주자.
왜?
불쌍하다. 속도가 안 맞잖아. 파지오 타주자, 파지오.
뭐 또 구해야 돼요?
아, 참 너무 다소곳하게 앉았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지요요.
오빠!
맞아요.
아, 너무 느려, 이거 너무 느려. 진짜 핵느리다.
아차.
야, 내려봐. 뭐! 뭐하노? 새끼, 엄마. 정신 못 차려, 이 새끼.
내 칠락했다!
피해? 피해? 색, 짜, 잘 피하는데? 일로 와봐. 왜 왔어, 어딨노? 왜 왔어, 어딨노? 마!
불러봐라.
아, 잘못했습니다.
싸울까? 아!
아!
와봐!
아! 뭐! 일로 와봐라.
미안하다.
일로 와봐라.
잘못했다.
알았다.
거짓말이다!
<laughs> 뭐!
뭘 잘못해! 내가 잘못했다.
나라.
미안.
<laughs>
싸대기를
사람 팼나?
갈겨볼까? 니 누구한테 그랬노?
사람 패지 마라!
니 지금 누구한테 그랬노?
사람 패지 마라!
아, 잠깐만, 죽어!
왜?
가자. 대모험 가자.
햄 왜 그거 타는데요?
햄이니까.
아이고, 예.
햄이니까. 그럼 님 뭔데? 마살이가.
뭔데?
뭔데? 누군데?
예.
마살 누군데? 내가 탈게. 다 이거 타라.
아!
가자. 야, 니네 왜 그거 타는데?
합시다.
뭔데?
뭔데?
잘 나가나?
<laughs>
야, 니도 이거 갖고 와라.
이게 없습니다.
아, 따라와. 대모험 떠나자.
완전 느려.
너무 느리지 않냐 이거? 아니지, 느림의 미학이지. 느림의 미학. 사줘, 내가 사줘?
예.
기다려봐. 얼마 하는데?
아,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뭐 얼마 하겠나? 시불탱니 한 개 팬클럽 고맙습니다. 내가 사줄게. 얼마 하겠노?
예.
잠깐만. 모터스포츠 있나? 하지요. 아니다, 아니야, 아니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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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니다가 아니지. 뭐 10,000원 넘겠나? 아니네?
5,000원 할걸.
아, 어딨노? 맨 밑에 있나? 하, 아, 맞다. 죄송. 5,000원? 5,000원이면 살만하지.
5,000원 하네요.
니가 사라.
예.
벨도야.
예?
뒤에 네 친구가. 어이, 스님요.
어이. 맞아요.
스님요.
나와보소.
스님요.
어?
뭐?
햄 참으이소.
아이씨.
아이, 자식, 이거.
내가 니 때문에 암 걸리겠다. 오세암. <laughs> 안 웃나? 안 웃냐고? 안 웃냐고?
<laughs>
안 웃냐고?
역시 센스쟁이셔.
아줌마. 안 웃냐고? 뭘 봐, 이 새끼야. 뭐야, 이 웨하스?
아! 왜 때리는겨?
뭐? 미안하다.
내 뭘 잡았니?
미안하다.
때리는겨!
선생, 아!
참으이소, 참으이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정말.
내 오토바이 어딨노?
저기 뒤에, 뒤에.
아!
가자.
잠 <laughs>
대모험 go go. 대모험 go go. 1인칭으로 할까? 아, 1인칭으로 하니까 되게 시야가 좁다.
이거 상당히 상당하게 느린데, 예.
<laughs> 뭔 소리야, 그건.
<laughs>
상당히 상당하게.
맞나?
예.
맞나?
<laughs>
알았다. 아, 느린 맛으로 타는 거지. 야, 비켜! 야, 비켜! 아! <laughs> 야, 벨도야.
아, 예.
기안나?
아, 괜찮습니다, 형님.
아.
아, 많이 아프네.
벨도야.
<laughs>
우기 어딨나, 우기?
가고 있습니다.
여기 저 뒤에 있어.
빨리 오나. 방금 벨도 우기라 했나?
어?
<laughs>
아하하.
아, 내가 네 친구가!
가자.
아니, 지금 당신 목에 $3,000 걸린 거 안 보이십니까?
야, 둘이 몇 살 차이야?
딱 1년 차이네.
한 살 차이다.
근데 우기 빠른 년생 아니야?
벨도 빠른 년생이다.
아야, 아야.
<laughs> 아, 벨트도 빠른 년생이가.
독일이도 빠른 년생이다.
그럼 친구네.
다 빠른 년생이지.
그럼 다 친구네.
<laughs>
뭐 다 친구야.
독일 둘 셋 다 친구네.
아니지.
왜?
아니지.
다 친구지.
봐봐요. 내가 빠른 구사고 자들이 빠른 구호지.
어, 친구네.
뭐야카라.
빠른 9호랑 94는 친구지.
왜 친구인데?
친구네.
친구지 뭐.
친구가.
원래 빠른은 다 친구지.
맞.
친구지.
맞다.
그 빠른 년생의 할아버지는 그냥 친구가.
친구지.
<laughs>
<laughs>
여보세요, 도시가 잘 있었나? 어제 환갑잔치 했다고. 그래, 마 열심히 살아라.
야, 마 그 알베 환갑잔치 했다 카나.
빠른 년생이다. 내 친구다.
빠른 환갑이가.
빠른 환갑이다.
<laughs>
햄요, 그 못 올라갑니다.
아, 된다.
못 올라갑니다, 형님.
하!
된다.
가자. <laughs> 낙오됐습니다, 누구.
아, 야, 이거 진짜 안 좋다, 오토바이. 와, 답도 없네. 이걸로 뭘 하겠다는 거지? 이거 뭘 하지, 이걸로? 경찰 누가 떴냐?
햄요.
나다.
<laughs> 햄요.
햄요.
기다려봐라. 뭐!
레스터.
우리 아버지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아나? 우리 아버지가 씨발 1분 남았다.
햄요.
죄송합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죄송합니다.
<laughs> 1분 동안 죄송함.
우리 아버지 농부인데 예.
너무 빨리.
파밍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나봐라, 울산큰고래 널 잡으러 왔다.
뭐? 우리 아버지 누군지 아나?
누군데?
농부인데 예.
알고 있었다.
<laughs> 알고 있었어. 아, 그냥 오토바이 타자. 니네 오토바이 있지?
우리는 있죠.
없는 사람 얘기해봐.
우희 형이 없죠.
내가 사줄게. 아, 사줄 수가 없구나. 야, 일단 우기 돈부터 벌게 해주자.
오케이, 오케이.
어, 우기 일로 와봐. 내가 돈 빨리 벌게 해줄게. 돈을 빨리 벌고 싶나?
그렇습니다.
어떻게 말이죠?
그렇다면 일로 와라. 자, 좀 더.
정말 비법이 궁금하군.
돈을 빨리 벌고 싶다면 말이지.
나도 궁금하군.
다른 건 없어. 그저 날 믿어라. 돈이 안 들어오지?
설마 그 3,000원을 나에게 주는?
내가 돈 빨리 벌게 해주지.
돈이 왜 안 들어오지?
어떻게 된 거지?
내가 우기 형한테 돈을 빨리 벌게 해드릴게요.
됐다. 우기에게 100%. 3,000원, 3,000원, 3,000원.
아니!
<laughs> 3,000원, 3,000원, 3,000원.
대단하지?
정말 놀라웠군.
어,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아니, 무슨 일이지?
아! 아!
<laughs> 무슨 일이지?
거노야로.
내 심장을 노리는 적이 다가오고 있다. 침착하게 나무 뒤로 숨어서 백 무빙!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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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지 이 새끼.
어?
아니,
들어와, 들어와.
지금이다!
야!
안 돼!
안 돼!
<laughs> 멍청한 녀석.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별부터 떼자. 우기 얼마 있어?
3,000원.
3,000원밖에 없어? 진짜 거지 새끼구나.
<laughs> 내가 많이 주고.
얼마 필요해? 야, 너 얼마 필요해?
잠깐만 검색해 볼게요.
아, 내 옆에 붙지마. 땀 냄새나.
땀 냄새.
됐다.
얼마가 필요하냐면 오토바이가 어디 있나?
잠깐만, 잠깐만. 이 친구 뭔가 움직임이 수상하다.
우리
1,000원.
헤드샷. 봤나?
9,000. 뭐야?
이거 신의 경지 발도술. Yes! I'm back!
9,000원.
스포닉!
6,000원이 더 필요합니다.
6,000원. 그렇구만. 6,000원 벌러 가자.
얘 강도 뛰어오는 거 엄청 웃겨.
오토바이 하크초호 탈까?
일단 나 범죄자가 되었으니까 혀를 깨물고 죽도록 하겠다.
아니.
이번만큼은 쉽게 그만둘 수 없대.
<laughs>
<laughs> 나의 의지가 굳건하다! 덤벼라! 조국을 배신한 것들! 자! Yes! I'm back! I'm John Wick! <laughs> 존 윅 엔딩. 아니 왜 이번만큼은 그만둘 수가 없지?
존익이 죽었어.
아니 뭔데 나 왜 별 떴는데? 아!
<laughs>
<laughs>
아 조용히 해.
Let's go!
내가 뭘 잡아? 아 내가 뭘 잡았는데? 아 내가 확실하게 그럽시다.
야!
내가 뭘 잡아?
뭐야? 무슨 일이지?
뭐야, 뭔 일이야?
뭐야?
길가에 뛰어든 한 마리 노루.
<laughs> 한 마리 노루. <laughs> 노루. 오케이.
나 방금 죽은 사유를 밝혀라.
더블 T로 부탁해요.
방금 왜 죽었냐? <clears throat> 그것보다 오토바이 어디 있는 거지? 내 오토바이? 아, 잠깐만. 수상하다. 아, <laughs> 잠깐만. 모든 시민이 다 수상하다. <laughs> 아, <laughs> 모든 시민이 나에게 달려올 때
한 마리의 노루가 차에 치이고 마는데.
난 빠르게 sawed-off shotgun을 들지. <laughs> 잠깐만, 저 친구 빨간 동그라미가 뜨는걸? 뭐지?
잠깐, 저 친구 뭐지?
좋아, 이렇게 달려나가면 내 오토바이 탈 수 있겠지? 훌륭해.
아니. 아!
야야야, 우가, 너 9,000원 필요하댔지?
어? 여기서 6,000원만 더.
오케이, 금방이야. 좋아, 일단 내 오토바이 뒤에 타.
어디야?
여기 있어. 여기라고.
아, 생각보다 일찍 왔는걸?
정말 교통 정체가 심하구만.
히사시부리다요.
이사시불이네.
하이 하이.
저또 follow me です.
<laughs>
조또 빨로미데스?
<laughs>
어떤 말이지 저건?
몰라.
그의 뒤통수 핥고 싶어.
하지마.
에이, 무슨 일이야?
私. <laughs> 잘 봐. 내 엉덩이 꽉 잡아.
야, 지게.
따라갈 수가 없어 저기.
제기네.
저거 어떻게 올라가 저거?
야!
어디로 가신 거야?
아, 나 정말 자존심 다 구겼는걸.
자존심 다 구겼어? 내가 다리 밀어 펴주지. 와라. 쥐락펴락 쥐락펴락. 어때?
좋았어, 우기 형, 고래형을 죽이라고.
내 스냅이 어때?
잠시만 멈춰봐. 할 말이 있어.
옆집욱이 왜? 어?
내가 돈을 걸었어.
아직 조금 더 살 수 있어. 개복치! 개복치! 개복치!
생각보다 재빠르군.
개복치!
나도 잡을 수도 없겠어.
생각보다 굉장히 재빠른 녀석이야.
야, 인간적으로 죽게 해줘. 아?
<laughs>
축하해. 너에게 9,000달러가 생겼어.
이란 정말 기분이 좋아 미쳐버릴 것 같아. 좋았어. 이제 오토바이를 사면 되겠지.
오토바이 뭐 살 건데?
나는 멋진 거.
멋진 거.
나는 말이야, 최고 속도가 높은 걸 살 거야.
내 전생의 원수! 내 전생에 웨하스 옷을 입은 애, 바로 너에게 죽임을 당했다. 그리고 지금 널!
안 돼, 잠깐만.
예! Do you wanna holiday? 단단단. 빨리 일어나. 피해줘.
Such a holiday.
Holiday. 다다다.
아!
기다려.
피가 무서워.
다들 기다려.
무슨 소리야?
이런 복수는 복수를 낳을 뿐.
뭐냐, 나는 너야.
그러면
입 닥쳐.
나는 과거의 너야.
아, 오토바이 좀 사자. <laughs> 주문만 누르면 된다고.
<laughs> 알았다.
<laughs> 주문만 누르면 된다.
알았어. 방해 안 할게. 방해 안 할게. 그러니까 우리끼리 놀자. 우기 빼고.
그치?
우리끼리 놀자. <clears throat>
좋아, 일단 500원 얻고. 아, 다들 언제 오는 거지?
이런.
내가 조금 늦었지?
어이, 어이.
아, 좀 빨리
시사시부리다요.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다니라고.
<laughs> 진짜 연기 못한다.
아,
어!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너무 늦은 거 아니야?
<laughs> 아, 알았어. 연기 잘한다.
야!
요,
야!
야, 잘 지냈어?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야, 오랜만이야.
딱밤 한 대 맞아야겠어. 그러다가.
기다려, 기다려. 가만히 있어.
불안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쏴버릴 거야.
뭐 하는 거야?
움직이지 마. 네! SBS 생생정보통에서 나왔습니다.
<laughs>
아,
옷을 정말 특이하게 입으신다고.
제 옷에 제 옷 불만이 있는 겁니까?
네, 한마디 해주시죠.
제 옷에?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남다른 패션 세트를 갖게 된 이유가 뭐죠?
패션 세트요?
센스요.
아, 오래전 어머니가
알아.
오래.
계획대로군.
됐다.
도망쳐!
예예예예예예.
나 이거 터지면 나 되게 실망할 거다.
어?
나 이거 터트리면은 나 되게 실망할 거다. 나 되게 나 울 거다.
알았어.
실망하면 어떻게 되는데?
실망할 거다.
실망하면 어떻게 되는데?
실망하면 되게 실망하게 될걸?
어떻게 실망하게 되는데?
<laughs> 야, 방금 우기 머리로 저거 깐 새끼 누구야?
<laughs> 안 돼요, 빨리 빠져나와!
형, 빨리 빠져나와요!
안 돼, 내가 도와줘야겠어! 저리 가, 빨리!
아, 아.
빨리 피해! 야!
아!
야, 돈 준다.
<laughs> 돈 준다.
<laughs>
개이득이다.
지금쯤이면.
오토바이 왔나?
아마 지금쯤이라면. 뭐야? 정비공이 전화를 받지 않잖아.
나 11시에 가야 돼.
어디?
아니.
20분 안에 대모험 해야 돼.
아니.
오토바이 빨리 타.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